4번 나를 결정하는 유전자는 X염색체에 존재한다. H는 H별에 대해서, R은 R별에 대해서 우성이다. H는 H별에 대해서, R은 R별에 대해서 우성이다. 이 상태에서 H와 H별에 대한 대립유전자 상대량이 나왔습니다. 그랬을 때 H가 우성이고 H별이 열성이다 라고 나와 있는 상태에서 이 물음표가 만약에 1이면 전부 다 우성 표현형이어야 됩니다. 우성 표현형을 가져야 되는데 지금 1번, 2번, 4번을 보면 기역에 대해서 표현형이 지금 다 다른 상태. 그러면 그 말은 이 1이 아니고 여기가 0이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0이라고 했을 때 지금 니은 구성원을 보면 대립유전자 합이 1이다. 대립유전자 합이 1이라는 거는 성염색체를 의미하는 거다. 성염색체를 의미하는 거다라고 하는 거 알 수 있고, 성염색체인데도 대립유전자가 합이 2다 라고 하는 거는 얘다 여자입니다. 그랬을 때 1번, 2번, 4번 중에 여자는 2번밖에 없기 때문에 동형접합으로 우성, 우성 표현형을 가지고 있는 거다. 그러면은 지금 1번과 4번 기역과 니은이기 때문에 이 물음표도 무조건 0이어야 된다. 그랬을 때 그러면 나를 결정하는 거랑 가를 결정하는 게 전부 다 연관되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유전자형을 그대로 쓰면 얘는 기역, 정, Y가 될 거고 정상, 니은, Y가 될 겁니다. 얘는 정상, 니은인 거고 지금 여자는 이 구성원 2는 기역에 대해서 우성 유전자 동형접합으로 존재한다. 그러면 정상이 기역에 대해서 우성이다 라고 하는 거, H가 H별이다 라고 하는 것도 알 수 있다. 그럼 니은에 대해서 알아야 되는데 니은은 유전자형을 다 써야 알 수 있습니다. 얘 정상, 정상 Y, 얘는 기역, 정, Y 이렇게 됐을 때 이 A는 여자이기 때문에 정상, 정상, 기역, 정상 이렇게 나타날 수 있고, 그 다음에 3번 같은 경우는 정상, 니은, Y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했을 때 5번을 쓰면 5번은 무조건 여자이기 때문에 이걸 물려받을 거고 정상, 니은 이렇게 물려받을 거고, 여기 봤을 때 지금 보면은 이 A가 무조건 니은에 대해서 정상 정상이기 때문에 이 5번한테 무조건 정상이라는 걸 물려받을 거야. 그러면 이 5번은 니은 정이라는 이형접합인 상태인데도 니은을 발현했기 때문에 니은이 정상에 대해서 우성입니다. 얘가 large R, 얘가 large R 별을 의미할 거다. 근데 이 위에는 기역이 올지 정상이 올지는 모르는 상태입니다. 구성원 디귿은 구성원 2다 라고 나온 거 나왔고, A에서는 정기역과 정정이기 때문에 과와 나가 모두 발현되지 않다. 맞습니다.
그다음에 4와 5 사이에서 가와 나가 모두 발현될 확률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가가 모두 발현될 확률인데 지금 여기가 모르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확률도 같이 계산해 줘야 된다. 가와 나가 발현될 확률. 정정이 왔다 치자. 그러면 정, 니은, Y와 정, 니은, 정정 이게 2분의 1 확률로 온 거죠. 얘가 2분의 1 확률로 온 거니까 2분의 1에서 근데 가와 나가 모두 발현돼야 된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하면 절대 가는 발현될 수가 없습니다. 그럼 얘는 확률이 없다. 그러면 여기에 무조건 뭐가 와야 되냐면 기역이 와야 된다. 그러면 정, 니은, Y에다가 정, 니은, 그 다음에 기역, 정 이렇게 얘가 올 확률이니까 2분의 1에다가 기역과 니은이 모두 발현돼야 된다. 그러면은 이거랑 이렇게도 안 되고 이렇게도 안 되고 그러면 가와 나가 모두 발현돼야 되니까 이렇게는 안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도 정상이기 때문에 안 되고 이렇게도 안 되고 이렇게 하면 니은이 안 되기 때문에 얘도 없습니다. 그러면 확률이 빵이다. 이렇게 해서 보면 되겠습니다.